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30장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아멘. 잠언 30장 17절 말씀, 까마귀에게 눈을 쪼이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부모를 공경하고 그 말씀에 순복하며 살아갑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진리를 알게 하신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아버지를 조롱하고 어머니에게 순종하는 것을 비웃는 사람은 골짜기의 까마귀들이 그 눈을 파낼 것이요 독수리 새끼가 그것을 먹을 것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조롱하다와 싫어하다를 반복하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모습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될 것임을 경고하는 동시에 신자는 부모를 공경하며 그 권위에 순복함으로 분별력 있고 복된 삶을 살게 될 것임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말합니다. 이때 조롱하다는 라그라는 단어인데 조롱하다, 비웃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다는 이카하라는 단어인데 순종, 복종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싫어하다는 부즈라는 단어인데 경멸하다, 멸시하다, 모욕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아버지를 조롱하고 비웃으며 어머니에게 불순종하며 어머니를 경멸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그것을 먹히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살펴볼 부분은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걸까요? 일단 이 사람은 10계명 중 5계명을 어기고 있는 사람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이 사람의 모습이 어떠합니까?
아버지를 조롱하고 비웃을 뿐 아니라 어머니에게 불순종하고 그를 경멸합니다. 이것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첫째로 이 사람은 아버지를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이것은 이 악한 자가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그의 가르침과 지도에 불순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큰 문제인데 하나님은 부모를 자신의 대리 통치자로 세우셔서 자녀를 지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는 자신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지하다면 그 무지를 깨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거죠. 그리고 아이가 말씀을 앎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할 때에는 그것이 왜 잘못된 일인지 다시 한번 잘 알려줄 뿐 아니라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돌이키도록 엄히 책망하고 징계하기까지 하는 겁니다. 이것이 부모가 감당해야 하는 역할인 거죠. 하나님은 이것을 위해 부모에게 권위를 주셨고 자녀는 그 권위에 순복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부모를 조롱하고 비웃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 이것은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일 뿐 아니라 그 권위를 주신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행위인 거예요. 그리고 부모의 가르침을 거절하는 것일 뿐 아니라 부모의 입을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도 거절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고 그의 가르침을 웃음거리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악한 자는 자신의 생각이 더 옳다고 생각하고 세상의 가르침이 더 세련되고 멋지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이 더 탁월하다고 여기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고리타분하고 구시대적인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뒤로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둘째로 이 사람은 어머니에게 불순종할 뿐 아니라 그를 경멸합니다. 이것은 어머니를 통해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부정하고 그에 대해 감사하지도 않는 악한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어머니를 통해 우리 몸을 조성하셨어요. 어머니가 배 아파서 많은 고통 가운데 우리 출산하셨죠. 그리고 우리의 어린 시절에 양육자가 되셔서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공급하셨어요. 우리가 아플 때는 우리 옆에서 우리를 돌보셨죠. 그런데 이런 어머니를 경멸한다는 말입니까? 예, 이것은 그가 받은 은혜를 부정하는 배은망덕한 자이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요, 감사하지도 않는 자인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자가 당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려주며 경고합니다. 그는 눈을 잃어버리게 될 거예요. 본문에서는 골짜기의 까마귀가 그의 눈을 쪼게 될 것이며 독수리 새끼가 날아와서 그것을 먹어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그는 완전히 장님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것은 그가 분별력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될 것임을 알려주는 동시에 그가 장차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지까지도 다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사람은 그야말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분별력 없이 어둠 속에서 곤비하게 헤맬 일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그 이유는 분명하죠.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 주신 진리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부모를 통해 진리의 말씀을 전수하셨습니다. 그리고 부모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그 말씀이 얼마나 진실한지를 체휼하고 자신이 사랑하는 그 자녀에게 그것을 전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거부하고 자기 생각과 뜻대로 세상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겠다고 결정하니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예, 볼 것도 없습니다. 그는 소경이 돼서 어둠 속을 헤매게 되는 거예요. 황당한 것은 이 소경된 자가 또한 다른 사람들을 이끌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과도한 자신감에 빠져서 자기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기까지 하죠. 그러나 그는 소경된 인도자라 제대로 된 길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자신이 갈 바를 모르고 불확실함 가운데 살아가며 죄를 지을 뿐 아니라 자신과 함께하는 자들까지도 방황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이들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이들의 삶은 늘 시행착오의 연속입니다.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달려가지만 그 끝에는 낭떠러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르리라 생각하며 다른 길로 달리지만 그곳에는 미끄러운 골짜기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곳은 함정이요, 저곳은 막다른 길입니다. 이들은 도무지 생명의 길을 발견하지 못하고 불안해하며 방황하다가 인생을 낭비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신자는 다릅니다. 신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거듭난 자들이에요. 이들은 자기를 과신하며 자기 생각대로 죄악의 길로 나아가던 삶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의의 길로 나아가게 된 거죠. 예, 이들은 이제 부모의 권위를 인정하고 마음으로 순복하기 시작합니다. 부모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죠. 자신의 부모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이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자기 인생을 그에게 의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사람은 젊은 날의 어리석은 선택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하늘의 지혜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합니다. 그러니 불필요하게 방황하며 인생을 낭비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길을 걸으며 안전하고 평온한 삶을 영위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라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신자는 부모의 권위를 무시하고 그 가르침을 조롱하던 이전의 삶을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런 어리석은 삶으로 돌아가지 않아야 되겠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는 일이요, 부모를 통해 전해지는 하늘의 지혜를 무시하는 일임을 알고 그 길에서 돌이켜야 하는 거죠. 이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 사람이 되었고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지극히 선한 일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었는데 어째서 이전에 죄악되고 어리석은 삶으로 돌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세상의 그 어리석고 패역한 가르침을 부모의 교훈과 바꿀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들이신 그리스도와 자기 인생을 던져서 우리를 양육한 부모의 가르침을 무시하는 것은 자기의 눈을 스스로 빼버리는 어리석은 행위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부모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을 비웃으며 거절한다면 저 까마귀 같은 마귀는 세상의 가르침으로 우리의 분별력을 빼앗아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참으로 고단하게 만들겠죠. 우리는 이것을 생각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제 적극적으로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부모를 공경할 뿐 아니라 부모를 통해서 전해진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해야 되겠어요. 예, 우리의 영적 부모인 교회의 형제 자매들을 통해서도 분별력을 길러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분별력을 가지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하나님을 위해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 진리의 말씀으로 어둠 가운데 헤매고 있는 자들을 주님께로 이끌어야 하겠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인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모의 권위를 인정합시다. 부모를 통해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읍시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하늘의 분별력을 가지고 가장 선한 길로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